안녕하세요. 자유인 JS입니다. 오늘은 시내 주행에서 또 재미있는 장면, 또 이렇게 잘 대처하는 FSD의 모습을 한번 또 촬영해 보았고요. 잘 하면서 또 재미있게 여러분들에게 아, 이 정도도 하는구나 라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늘 응원해 주시고 또 환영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지금 오후 시간대 날씨 너무 좋지요? 저 날씨 속에 저 푸르른 하늘을 바라보면서 시내 구간에 우버로 운전해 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가다가 차선을 변경할 거고요. 지도를 살짝 보시면 이제 커브길을 돌아서 쭉 가다가 이제 고속도로를 360도 턴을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요. 그쪽 길을 가기 위해서 벌써부터 차선 변경을 미리 하네요. 제일 끝에 차선을 서서 가야 하는데 지금 마지막 차선에 저기서 합쳐지거든요. 그래서 미리 이쪽 차선에서 멈추고 있다가 저쪽 차 나오는 것도 보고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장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요. 그래도 이걸 잘 대처하는, 지금 40마일로 시내에서 달려가고 있는데 여기 신호등을 지나면서 저쪽 주유소에서 차 한 대가 지금 나오려고 합니다. 나오려고 합니다. 그 속도를 확 줄여서 비켜주고 양보해주고 20마일까지 줄였다가 고속도로 입구로 싹 들어가 버리는, 저 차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갑자기 급정거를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는데 미리 미리 줄여서 이렇게 올라가는, 지금도 360도 커브를 돌고 있죠. 한 25마일, 28마일 정도 수준에서 운전을 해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참 이 편리함 속에서 우버 운전을 하지만 그 중에서도 너무나 손님들과 자유로운 대화도 해가면서 재미있게 운전을 또 tesla 홍보도 하면서 지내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다시 좋은 시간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